여러분 안녕. 오늘은 호캉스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평일에 이제 오전에 일을 마무리를 하고 짐을 챙겨가지고 어김없이 찾아온 여름 시즌 호캉스를 하러 헤일리랑 같이 만나기로 했고요. 오늘 갈 호텔은 아난티 앳 강남이고 저도 처음 가본 호텔이라서 되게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수영장이 엄청 예쁘다고 해가지고 방도 너무 예쁘고 가서 평일에 좀 쉬면서 즐겁게 물놀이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마무리하느라 늦어서 좀 서둘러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호텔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왕지각. 아, 너무 힘들다. 평일 호캉스는 진짜 완전 처음인 것 같은데.
네.
Q층으로 내려가셔서 체크인은 먼저 해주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야외 수영장을 먼저 가시려고 해도 Q층으로 먼저 내려가셔서 체크인 하시고 띠지 받으셔서 올라가셔야 들어가실 수 있으세요.
아, 아, 네네. 네, 네.
그러시고 나머지는 저희 이제 그 이용하시는 이용서라서 혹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려우신 부분이거나.
음, 네.
오늘 black and white네.
오늘.
그러네. 놓지 않게. 호텔이 아주 아주 고급죠.
진짜.
여기도 그거 있더라, 혜윤아. 프로포즈 세팅 이런 거.
뭐? 요즘
내가 블로그 뭐 보다가 발견했거든. 오늘도 너무 예쁜데?
오늘 좀 차분 스타일.
차분하고 고급져.
<laughs>
차분하고 고급져.
근데 옷을 가져오긴 했어, 갈아입을 옷을.
그래.
어.
잘했어.
아, 잠깐만, 506호 언니 키는 좀 가져가 주겠어?
걸어가 볼게. 506호 아니야? <laughs>
<laughs> 이거 하나 쓰세요.
내가 찍어볼게.
네. 와우. 문이 무겁나 봐.
뭐 진짜 무거워.
우와, 뭐임?
왜 이렇게 커?
잠시만.
잠깐만.
언니 진짜 일단 들어가 봐.
잠깐만.
내가 이걸 좀 카드를 꽂아 보시고요.
내가 꽂아볼게.
들어오세요.
네, 저를 한번 가보자고.
어서와.
왜?
우와, 너무 좋은데? 문이 이렇게 열려?
좀.
창이.
하, 미쳤다. 잠시만.
대박이다.
우와.
너무 좋은데?
우리를 지금 반겨주는.
반겨주네.
여기 아난티 가평이랑 비슷하다.
안 가봤어. 여기 올라가 볼까?
여기 완전 느낌이 비슷한데?
복층도 있어. 혜연아, 위에 층으로 침실 따로 있어.
아, 위에 있구나.
너 어느 쪽 갈래?
와우. 어머머머. 4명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명이서 올까 나중에? 크루 모집해보던지.
<laughs> 야, 대박이다. 본 거보다 훨씬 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괜찮지.
와, 진짜.
층고가 높아서 좋다.
그래서 넓어 보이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뭔가 잘 돼 있다, 다이닝이. 이런 식으로.
와, 되게 넓다.
화장실 봐. 우리 돈 우리 산이야, 이거.
뭐야? 완전이지. 뭐야, 뭐야, 완전.
반신욕 해야겠는데?
이거 뭐냐?
화장실 너무 좋아. 오늘 우리가 함께 작업한.
이걸 봐야 돼. 그래, 괜찮지?
저 괜찮은데? 괜찮다.
이거 봐, 이렇게 봐야 돼, 언니 좀 민망하더라도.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괜찮은데?
시선은 보질 않아, 서로. <laughs>
한번 더 해볼까?
좀 잘, 괜찮지?
좋은데? 잠깐. 보기 좋다, 혜윤아. <laughs> 어떤데?
아, 지금 빛이 대박 아니야?
내 그림자가 나와. 완전 블루야, 너한테는.
나 언니가 선물해준 거 블루가 많다.
이거는 우리 혜윤이가 입을 수영복. 얘가 내가 입어보니까 난 수영복이 이게 되게 답답한 게 많았거든?
응.
근데 얘는 텐션도 진짜 좋고 엄청 편하더라고.
응.
편해서 나는 이게 진짜 좋았어. 두 개 다. 그리고 내가 입을 건 블랙. 얘는 프릴이야.
와우.
오빠가 배 뚫려있는 거 귀엽대. 여기 배꼽 숨 쉬라고 뚫려있는 거냐고 그러면서. 귀여워.
그 배 부분은 힘을 줘야겠는걸? 살짝?
괜찮아. 근데 뭐.
맞아.
그리고 여기 밑에 프릴 달려가지고 뭔가 약간 하체 커버 느낌으로다가 괜찮은 듯?
귀엽지 뭐. 떴다.
이렇게 앞치마
앞치마인디?
느낌으로 얘가 원래 이렇게 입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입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귀엽더라고, 이 라인이. 근데 얘가 제일 웃긴 게 저 엉덩이 가려주는 느낌으로다가
오, 예쁘다. 어디를 가리고 싶냐에 따라 이제 이 <laughs> 방향이 달라지겠어.
그러니까.
엉덩이를 약간 가리고 싶으면 이렇게 입어도 괜찮겠다. 입는 게 더 예뻐.
지금 <laughs>
이렇게.
코멘트 하시는 분.
이게 더 예뻐, 나는.
그렇게 더 이뻐? 근데 나도 라인이 예쁜 것 같아.
자신 있으면 이렇게 푸시던가.
멋있네.
<laughs>
<laughs> 멋져?
근데 저는 묶을 게 하지 뭘.
난 징하네. 이거를 이렇게 찍고 있었네. 보자고.
그래, 나간다. 몇 3층, Q층.
그치.
Q층 실내 수영장을 먼저 가야지 야외도 갈 수 있다 해서.
아, 오케이.
Q층으로, Q층이 몇 층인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일단.
엘리베이터를
여기다. 내려가야 돼.
수영장을 갑니다.
안녕. 그랬어요? 네. 다정하기도 하여라. <laughs> 속눈썹 떼주는 여자 어떤가요?
그러게 말해. 하하하하.
와, 우리.
우리 이 옷이 가운이 되게 특이하지 않아? 이게 뭔가 약간 무슨 운동복 스웨트셔츠 약간 그런 재질.
운동복 재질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그런 약간 감성을 약간 그렇게 했나 봐.
그치? 그런 바이브인 것 같아. 완전 밑에 층인가?
어머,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거의 무슨 냉동고야. <laughs>
춥다. 이게 너무 추워.
냉동고인디?
아,
그치만 예뻐.
예쁘게 잘 돼 있네.
애기들용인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성인들도 쓸 수 있는 거였어.
아, 그러네. 아, 언니 근데 여기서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그냥 이런 데 그렇지 않아?
완전 예쁘다. 수영장이 되게 안에가 지하 이제 실내 수영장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돼 있네.
되게 예쁘다. 너무 예뻐.
그지? 예쁘다. 저기 앉아서 있을 공간도 있고. 와, 되게 아담한데 잘 되어 있다. 그치?
예뻐.
No diving. 다이빙. 와, 야외는 또 느낌이 다르다. 그치?
머리만 동동.
무슨
머리만 동동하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빼면 여기가 추워져 갑자기. <laughs> 쏙 들어가세요. 근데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다 전세냈다, 야.
완전 좋아.
이렇게 목까지 담가 이렇게 올라간다.
<laughs> 이걸 꼭 잡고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
이렇게.
느낌 은근 좋아요.
아무도 없는 것 같다.
사람 이 정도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언니?
그치. 왜냐면은 주말 이럴 때는 상상을 못해.
사람 많을 것 같아, 주말에.
무슨 사진을 찍고 뭐 하는 거? 응, 응.
사람이 너무 더 나오지?
네일 컬러가 엄청 쨍하네. 어머, 얘 손톱 자란 거 봐.
좀 심해. <laughs>
빨리 하러 가셔야 돼.
한 달 돼서.
어제 원래 나는 물에다가 얼굴 담그고 수영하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울세라를 엊그저께 토요일에 해가지고 피부과 원장님이 지우 씨 진짜 절대 조심하세요.
음. 너무 또 엊그저께 해버린 거예요?
절대 수영장 물 막 그런 거 일단 항생제 먹고 있거든 지금.
음.
그래서 약간 스킨 보톡스나 이런 거 하고 나서 이렇게 수영장 물에 들어가는 건 상관이 크게 없다고 하긴 했는데 혹시 나 피부 민감하니까 뭐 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하지 말라 해가지고 그럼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사우나는 절대 안 되지. 음.
<laughs> 이러고 여기까지.
그래서 저희가 여기까지 목만 둥둥하는 중.
맞아. 여기까지. 아, 너는 왜? 너는 괜찮잖아.
<laughs> 난 수영을 못해. <laughs> 무섭다고. 나?
응.
나 몰라. 나 얌얌
얌얌? 얌얌?
얌얌 쩝쩝이었나? <laughs>
막 쿠팡으로 봤어?
얌얌 보쌈이었나? 아니, 배민.
배민밖에 안 돼, 여기?
아니, 다 되지. 언니 맘대로 해.
여기 주소가, 야, 여기 주소를 뭐로 해야 되지?
그냥 마늘보쌈을 쳐봐.
잘 놀았어.
오, 너무 예뻐, 여기.
예쁘다. 이거 생화인가?
뭐, 생화야.
바로 알아보는 전문가. 너무 예쁩니다. 그럴까?
너무 예뻐.
여기까지 다 꽃이 돼 있어.
이건 생화가 틀림없다.
이거 되게 비싼 꽃 아니야?
아, 안시름,
이거 되게 비싼 꽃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어, 맞아.
아닌가? 이건 수국이잖아. 아닌가?
수국이야.
이거 수국이잖아. 얘는 그냥 장미고.
요즘 수국이 아주 많이 나와요.
아니지.
여름이라.
6월달이 철이잖아. 내가 또 그거 알지.
여름이라.
그 정도는 알지.
<laughs>
내가 꽃 러버로서.
반 전문가시여요.
우린 지금 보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내려와서 <laughs> 대기를 해버리기. 아하.
너무 배고파.
우리 여기
오늘 마늘보쌈 먹을 거야, 우리.
냠냠 족발 보쌈. 와, 언니 근데 좀 양 많을 듯. 근데 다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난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준비해.
그 가녀린 팔로 지금.
준비해.
<laughs>
이거는 무겁지도 않아요. 이 정도는
마늘보쌈을.
아주 반.
젓가락을 잘 안 주니까.
맞아.
이게 마늘보쌈? 입에서 마늘 냄새 대박.
아니야.
이거 비빔밥인가? 주먹밥?
주먹밥.
맛있겠다.
이거는 막국수.
젓가락이 없어서
포크로 먹음. <laughs>
포크로 먹어요.
먹을 수 있잖아.
먹을 수 있지.
할 수 있잖아.
아우.
비주얼이 미쳤다.
이거 뭔가 피부과에서 준 그런 클레이팩 같은 그런 느낌이야. 푹 떠서 쓰려나? 그러네, 이 모공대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 표시가 나네. 이게 피지조차 팩이라서 지금 저는 카올린팩을 쓰고 있습니다. 네.
쿨 moist 해주면 진짜 좋아.
아, 그래.
그 조합이 있어, 꿀 조합이. 그리고 그 율무팩 있잖아.
어, 어, 율무는?
그거는 soothing calm. 그 율무팩을 하고 soothing calm을 하면 되게 좋더라고.
율무팩은 자주 하는데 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하면 좋아. 너무 자주 하면은 그것도 또 스크럽이니까.
그래? 그럴 수 있나? 근데 막 그렇게 자극적이진 않던데, 써보니까.
그치, 되게 입자 굵지.
음. 또 있어.
<laughs> 나 지금 얼굴에 바르고 있어.
아직 징해 죽겠어.
자, 우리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누웠니? 이미 누우신 분.
하품 중.
아, 이미 누우신 분. 침대가 꽤 커!
별거 아니야, 언니. 우리 한 침대에서 둘이 자도 될 판이야.
좀 많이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느낌인데? 괜찮고?
꽤 크지 않아?
<laughs> 혜윤아, 뭔가 view가 되게 좋아. 저 돌아가는 팬을 약간 멍하니 보게 되네.
언니 피부가 아주
뭐야, 그 cool moist도 하고, 그지?
완벽!
완벽하다. 이제 핸드폰 보면서 유튜브 보다가 자야지, 원래. 알지? 유튜브 보다가 자는 거.
그게 국룰이지.
국룰이라고.
저 친구에 묻혀가지고 그냥 기절을 한 것 같아, 거의.
그래.
근데 온몸이 왜 이렇게 아프냐, 너한테. 아, 나 흐리다. 어제가 날 좋았네.
맞아. Good morning. 지금은 8시 한 50분쯤 일어나서 세수만 후딱 하고 지금 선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엘라이브 방송이 있어서 어차피 낮에 샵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준비를 하고 헤일리랑 아점을 먹고 아침? 아침을 먹고 각각 헤어진 후에 이제 간다. 밥 먹으러. 뭐 2층 뭐라 그랬지?
베게트?
Get ready. 이거 내가 썼던 건데.
아무 보정 효과가 없는, 커버력이 1도 없는 샤넬 팩트인데요.
<laughs> 커버력이 없는?
발라도 발라도 내 피부 그대로.
리뷰.
<laughs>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약간 민낯 메이크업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그런 거를 추구하는 분들은 이거 써도 되는데.
나도 그래서 근데 그거 써, 레베주 이거 나는 파운데이션으로.
아, 마지막 단계?
아니, 그냥 그 뭐지? 베이스, 첫 번째 베이스로.
그래? 나도 이렇게 뭐,
완전 그거 하고 나는 내 거 쿠션 찍어 바르지.
아, 그러니까 촉촉하고 좋은데 조금 커버력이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들어가세요. 와, 약간 책장에 그런 컨셉을 되게 예쁘게 해놨네. 동영상인가? 어떤데 내 발렛비?
저렇게 현금이 많은, 그것도 1,000원짜리가 많은.
응. 내 쌈짓돈 어떤데?
늘 발렛비를 준비해 다니는 준비성 좋은데요?
응. 준비된 여자 어때? 내가 물 따라줄게.
네. 물 따라주는
다 셀프입니다.
다정지우.
근데 첫물이라 괜찮나? 첫물 안 마시잖아.
당연! 괜찮아. 예쁘다, 언니.
아난티.
<laughs> 아난티 모델인 줄.
아난티라고. 여기도 아난티라고 적혀져 있는 거야.
우리가 어제 저녁에 AI 그거 <laughs> 해봤거든요?
스노우. 나 몇 개만 다운받았어.
현실감을.
어때?
어?
누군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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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누구야? 다른 사람을 만들어줬다고. 누구냐고.
어머머, 근데 언니가 있는데?
그래? 나 없던데?
어. 헉? 완전 있네.
그래? 너 내가 없는 거야. 내가 뭐 이렇게 나왔어?
어.
이랬고. 이건 좀 나 있더라.
이거, 눈이 언니다.
어.
이것도 뭔가 언니인데, 뭔가.
<laughs> AI가 약간 그러더라고.
<laughs> 약간 20살 지우 같아.
이거 봐.
뭐야. 머리 스타일에 따라 또 다르구나.
내가 없던데, 나는?
어. 이거 완전 언니인데?
이거는 좀 있더라. <laughs> 맞아.
이거 완전 언니인데? 아, 이게 눈에 따라서 언니가 조금 더 보이고 그러구나.
맞아. 이게 끝이었어. 먹어보자고. 맛있겠다.
어때? 바나나인가? 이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언니. 뭔가
뭐지? 무화과?
무화과나 살구 뭐 이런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달달하지?
냄새가 좀, 음,
뭘까?
뭐 크림이야?
응?
생크림?
음,
근데 빵이 맛있다, 빵이.
음. 음. 안녕. 이제 우리는 현실로 복귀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야. 맛있게 잘 먹고, 얘는 시장 가고요.
마음이 무거워.
저는 <laughs> 집에 가서 씻고 방송 준비를 하러 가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잘 쉬었다. 내년에는, 작년에 우리 해외 가자 이래놓고 올해 또 강남 <laughs> 호텔 제일 근처 가까운데 어디 멀리 가지 않아도 되는데, 그지?
아쉽다. 그러니까. 강남 한 복판에 또 있어버려.
내년에 뭐 어디 진짜 뭐냐 그런 그 가까이가 일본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그치?
그래, 그래. 일본도 좋다.
막 3월, 4월에.
음, 음.
왜냐면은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 내년엔 일본이든 뭐 일본 좀 그러면은 저기 어디야? 동남아시아든 뭐든. 근데 너도 그렇게 시간 뺄 수 있어야 돼.
일본 좋지.
얘 너무 바빠.
맞아.
얘 프로포즈 세팅하느라 <laughs> 프로포즈 달인이 됐어 지금. 남 프로포즈 달인.
어, 자기 프로포즈는 <laughs> 어떡하려고.
프로포즈는 헤일리스에서 하세요, 남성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린 내년 hocance 또 만나자.
안녕. 그래서 또 만나요.
안녕.